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오늘은 섬진강이 바로 앞마당인 1억 원대의 전원주택을 소개할까 하는데요. 바로 이 집입니다. 그리고 이 앞에 지나가는 게 섬진강이에요. 이렇게 집에서 보이는 view가 이 정도입니다. 내려가서 낚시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산책하기에도 너무 좋은 산책로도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곳이에요. 집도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. 아쉽게도 마당이 잔디로 된 큰 마당은 없어요. 하지만 이 옆에 작게 텃밭을 가꾸고 계신 걸 볼 수 있죠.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거나 그리고 귀촌하셔서 작은 텃밭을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밝은 날 봤을 때 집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잘 되어 있죠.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신다면 앞에서 강에서 즐겁게 놀고 와서 가족들과 함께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차를 타고 가지 않고 바로 그냥 걸어 나가면 1초도 안 돼서 강이 보이는 거죠. 건물 뒤쪽의 모습이고요. 그리고 집 바로 옆에 있는 텃밭입니다. 도로와 잘 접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. 섬진강을 바라보고 있는 남향집입니다. 구례구역과 다리 하나 건너 있어요. 그냥 걸어가셔도 되고요. 차를 이용해서는 1분도 안 돼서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손님 맞이하기 혹은 본인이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오시기에도 나쁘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. 여기가 엄청나게 번화가는 아니지만 이렇게 마트들과 식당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간단한 장을 보시거나 하실 때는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아요. 고속도로 진입도 굉장히 편하게 가깝게 바로 되어 있고요. 군청까지는 차로 6분 거리이기 때문에 군청 주변에 있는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, 그리고 은행들, 그리고 터미널 전부 다 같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큰 버스 터미널이에요. 로타리 주변으로 유명 체인점들이 한꺼번에 모여있고 경찰서 보이고요. 농협은행도 보이고 도서관과 그리고 학교들도 모여 있습니다. 이 주변에서 병원시설 이용하시고 공공행정시설 이용하시는 데는 불편함이 전혀 없을 것 같고요. 차로 6분 거리이기 때문에 거리 자체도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에요. 대지는 계획관리지역 대지이고 74.42평으로 감정가는 5,412만 원이었습니다. 주택은 총 1층이고 21.37평 9,891만 원이고 보존등기는 2021년 2월 1일로 굉장히 최신이죠. 한 3년 정도 된 신축집입니다. 하지만 이 근처에 물건이 매매로도 이 정도 가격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현재 감정가인 1억 5,463만 원에서 유찰 한번 되고 2차 때 6월 10일 1억 824만 1,000원인 이 가격 자체가 싸냐라고 물으신다면 저렴하지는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매매로도 급매로 나오는 물건들 충분히 이 정도 평수의 주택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물론 강이 보이고 신축이라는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땅이 워낙 넓은 건 아니잖아요. 한 번 더 유찰이 되었다가 7월 중순쯤에 한 8천만 원 정도 떨어지면 그때는 사람들이 관심을 갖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사실 그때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떨어져서 8월 달 정도가 됐을 때 한 6천만 원 정도 됐을 때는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이때부터 보기 시작할 것 같고요. 신기하게 사람들의 관심이 많아지는 그 시기에 6천만 원에 낙찰이 되냐라고 물으신다면 거의 그 전 가격하고 비슷하게 낙찰이 되더라고요. 관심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낙찰가가 조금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. 임차인은 따로 없고요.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. 2021년 건물이 지어지면서 보존등기, 그리고 한 달 정도 뒤에 농협으로부터 1억 원 정도의 채권 금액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같은 해 5개월 뒤에 개인한테 3,450만 원은 빚지게 되는데요. 이걸 갚지 않아서 경매가 나오게 된 것입니다. 따라서 전체 청구 금액 자체가 한 1억 3천만 원, 4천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 경매가 취하될 확률은 거의 없어 보이죠. 구례 농협이 말소 기준 권리로서 이후에 있는 모든 권리는 낙찰과 함께 소멸되기 때문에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습니다. 강이 보인다거나 계곡이 보인다거나 강, 계곡, 바다 근처에 있는 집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리고 뭐 산에 있는 집을 희망한다, 뭐 집의 형태라든지 위치라든지 가격 이런 것들 적어주시면 제가 비슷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에 적어주세요. 그리고 화면 아래에 따봉 모양 눌러주시면 비슷한 영상을 더 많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2023 타경 2609 광주지방법원 순천 7기에서 진행이 되고요. 매각기일은 2024년 6월 10일 월요일 오전 10시입니다. 소재지의 주소는 전남 구례군 구례읍 신월리 31-9 외 1개 목록이고요. 건물 21.37평, 대지는 74.42평, 건물과 토지 모두 나왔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. 건강 유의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